이곳 강화도는 한라산과 백두산의 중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해를 통해서 서울로 들어가는 관문으로 전략적 요충지 역할을 했기 때문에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유적이 이곳저곳에 많은데요. 지금 가는 곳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고려궁지인데요. 지금 제 앞으로 그 멋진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좀 많이 추운데 그래도 하늘이 참 푸르러서 이 우리의 한국의 멋과 잘 어울리시네요. 옛 고려궁지의 모습이 잘 보존되고 또 복원이 되어 있는데요. 차근차근 한 번씩 둘러볼게요. 고려궁지엔 고려궁은 없고 건물 기단과 삼 단으로 된 돌계단이 일부 남아 있습니다. 당시 고려가 삼십구 년간의 항전 이후 개성으로 환도하면서 몽골의 요청으로 궁지 내 건물들을 모두 헐어야 했기 때문이죠. 현재는 조선시대 강화 유수부 동헌, 이방청, 그리고 조선시대 왕실 서적이 보관된 외규장각이 있는데요. 외규장각은 병인양요 때 불타 없어졌으나 이천삼 년에 복원됐습니다. 옛날에 관리들이 어떻게 업무를 보고 또 어떤 모습을 하고 있었는지 이 건물을 통해서 살짝 이렇게 엿볼 수 있습니다. 저 앞에 자세히 보시면은 강화 유수의 모습이 보이고요. 그 옆으로 보조하고 있는 좌열 별장이라든지 뭐 이방, 우열 별장, 이렇게 소위 이제 부하 직원들인 거죠. 그들의 모습이 함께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있는 건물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강화 유수부의 이방청이고요. 이 내에 있는 건물 중에서 이방이 머물던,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비서실이라고 해야 될까요? 비서 역할을 했던, 또 비서의, 비서의 역할을 하기도 했던 그 이방들이 또 직무를 보고 머물던 건물이고요. 옛 모습 거의 그대로 예, 복원이 되어 있어서 그 당시의 시대상을 잘 볼 수 있는 또 역사적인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고려궁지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외규장각이고요. 그러니까 조선시대의 그 국가 관련된 의궤라든지 서적 등을 보관하던 도서관 역할을 하던 곳입니다. 규장각 자체가 이제 왕립도서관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기는 그 부속 역할을 하던 곳이고요.
실제로 뭐 많은 국가 관련 서적들과 의궤가 보관되었던 곳인데 좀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병인양요 때 이제 프랑스군이 강화를 침입했잖아요. 그래서 그때 의궤를 비롯해서 많은 서적을 여기서 약탈해 갔다고 합니다. 심지어 나머지는 불타 없어져 가지고 좀 안타까운 그런 역사가 맺힌 곳이기도 하죠. 근데 다행히도 이제 우리나라 정부에서 프랑스랑 계속 협의를 해가지고 지이십 회의를 통해서 백사십오 년 만에 모두 다 고국의 품으로 돌아왔대요. 이렇게 또 뒤쪽으로 데크가 있어가지고요, 산책로가 또 뻗어 있습니다. 지금 겨울이고 날씨가 추워서 지금 시민분들이 안 보이는데 날이 따뜻해지면은 여기 정말 많이 산책을 나오세요. 제가 예전에 여름쯤에 왔을 때도 여기를 거니는 시민분들이 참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궁지 뒤편으로 이렇게 넓은 또 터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한 바퀴 휙 돌아보시는 것도 좋고요. 또 여기서 보이는 풍경이 멋집니다. 지금 강화 시내의 모습도 보이고, 그 다음에 고려궁지를 제가 하나하나씩 지금 둘러봤는데 그 전경을 또 여기서 감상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오셨다면 여기까지 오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 강화궁지가 제가 쭉 둘러봤지만 참 역사적으로 중요한 곳인 게 고려시대 당시에 몽골군 침입을 이제 맞이하면서 수도가 옮겨졌었죠. 바로 이 강화도로 왕도가 옮겨졌었는데 그 뒤에 다시 예전 수도로 복귀할 때까지 삼십구 년 동안 네, 왕도 역할을 하면서 궁궐을 지었던 터이기 때문에 또 강화도 역사에 또 강화의 어떤 전성기 시절이라고 해야겠네요. 그때의 모습을 차근차근 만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강화에 오신다면은 반드시 들르셔야 될 저는 역사 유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고려궁지에서 나오면요, 정말 엎어지면 코달 때 또 다른 역사 건축물이 있습니다. 바로 조선의 이십오 대 왕이죠. 철종이 머물던 용흥궁이 있고요. 또 우리나라 최초의 한옥성당이었던 강화 성당이 자리 잡고 있으니까 나오시면은 바로 요 앞에 이렇게 있습니다. 함께 둘러보셔야겠죠. 용흥궁은 강화도령으로 불리던 철종 임금이 이원범이라는 이름으로 오 년 동안 살았던 곳인데요. 철종이 왕위에 오르자 강화유수 정기세가 보잘것없던 초가집을 기와집으로 새로 짓고 용흥궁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전형적인 조선 사대부 살림집으로 안채, 사랑채, 문간채로 구분되어 있고요. 내부 빈터에는 철종이 살았던 옛집임을 표시하는 비석과 비각이 세워져 있습니다. 용흥궁 바로 앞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한옥성당인 대한성공회 강화성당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밖에서 보면 한옥이지만 안은 고대 그리스 신전을 로마식으로 발전한 형식인 바실리카 교회 건축 양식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동양과 서양의 건축 양식이 조화를 이룬 특색 있는 건물이죠. 성공회 강화성당은 현재도 예배를 보고 있으며 천구백 년대 당시의 생활상을 찍은 사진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